나는 오른쪽으로만 멀리 던지는 느낌. 쑥 하면 백스윙 top에서 마치 클럽이 내 어깨에 살포시 탁 얹혀져 있는 느낌. 오른쪽으로 던져놓고 스윙. 어우, 훨씬 낫잖아요. 넓게 넓게. 와. 스윙은 전체적으로 좀 그럴싸한데 백스윙이 이렇게 좀 이렇게 만드는 느낌이야. 이렇게 이렇게 밀어내서 뭐 이렇게 하는, 이렇게 다시 뒤로 빼는 느낌?
음.
이렇게 던져지는 느낌으로 백스윙이 되면 좋은데, 그래서 예전에 우리 밧줄 협찬받은 걸로 한 적 있잖아요. 음, 이거는 근데 뭐 광고 아니고 이건 제가 만든 거고, 밧줄이 던져지는 느낌으로 해서 팔이 펴지면 내 팔도 밧줄처럼, 요것만 밧줄이 아니라 여기서부터 다 밧줄화 시키는 거죠.
네.
자, 오른발 왼발 하면서, 자, 팔을 완전 늘어뜨린 상태에서 오른쪽으로만 쑥 던지면 순간적으로 밧줄은 이 원심력하고 관성에 의해서 잠깐 펴지겠죠. 백스윙을 절대 위로 들거나 뒤로 빼려고 하지 말고 나는 오른쪽으로만 멀리 던지는 느낌. 그러면 어깨가 이렇게 헐렁해야 돼. 팔은 이렇게 뻣뻣하게 다루고 클럽만 부드럽게 다룰 수가 없어요. 이런 느낌으로, 던져지는 느낌으로 쑥 하면 백스윙 top에서 마치 클럽이 내 어깨에 살포시 탁 얹혀져 있는 느낌. 이런 느낌의 백스윙이 던져지는 느낌의 백스윙이 돼야 다운스윙 때 자연스럽게 던져져요. 하나, 둘, 쑥 이런 느낌. 그렇지. 다시 어깨, 어깨 헐렁하게. 그렇지. 자, 쑥 털듯이. 음, 좀 더 일찍 털어봅시다. 자, 왼발, 오른발 털어. 아, 조금 아쉬운 게 <laughs> 모양은 괜찮은데 자꾸 여기서 맞는 순간에 뭘 하려고 하지 말고 던졌으면 다운스윙 때 여기서 일찌감치 과감하게 여기서 빨리 오른쪽 빨리 털어버려. 체중 이동이 어차피 끌림을 만들어줘요. 그리고 순간적으로 저기 공이 맞는 순간에 힘을 주려고 하지 말고 한 이쯤부터, 이쯤부터 이쯤까지 휘두른다는 느낌으로. 그, 그걸 좀 더 과감하게. 그렇지. 오케이. 좋아요. 오른쪽으로 던져놓고 스윙. 어우, 훨씬 낫잖아요. 자, 오른쪽으로 던지고, 아, 이거 봐. 백스윙이 더 던져지는 느낌으로 쑥. 그렇지. 다시 한번 얘기하면 시작, 시작 딱 했죠. 저 오른쪽으로만.
네.
이쪽으로 넓게 던졌어. 여기가 끝이야. 근데 우리가 여기서 안 멈춰져. 왜냐면 던져진 이 힘이 있잖아요. 그 힘에 의해서 난 여기서 안 멈춰지고 여기까지 넘어갈 거예요. 나는 오로지 오른쪽으로만 넓게 던졌을 뿐인데 던져진 힘에 의해서 얘가 스르륵 타고 넘어간 거야. 그 다운스윙 땐 냅다 오른쪽에서 빨리 털어버리고 체중 이동 어차피 할 거니까 해볼게요.
네.
넓게 넓게. 와.
그 안에 공이 있었어. 또 <laughs> 마음속에 또 목표가 있었어. 그러니까 나도 모르게 맞추려고 하는 거야. 공이 마음속에서 없어져야 돼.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 요 하나의 삼, 요 하나의 찰나의 순간을 생각하면 안 돼.
네.
이쯤부터 여기까지, 그냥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냅다 휘두르는 거야. 그리고 우리가 아까 백스윙 때 오른쪽으로만 던졌죠. 그냥 음. 오른쪽으로만. 그러면 알아서 위로도 가고, 그리고 어차피 회전 때문에 완전히 위로만 가는 게 아니라 약간 뒤로도 가죠. 마찬가지 이쪽을 던질 때도 타겟을 향해서 그냥 넓게 던져요. 공이 목표 아니고 이쪽으로 넓게 던지는 거야. 그럼 나머지는 관성에 의해서 넓어졌다가 다시 들어오겠지. 오른쪽으로 넓게, 왼쪽으로 넓게. 그렇지. 다시 오른쪽으로 넓게. 그렇죠. 이게 스윙이지. 우리 지금 한 달 반만이죠, 거의. 그런 거 치고는 그렇게 스윙이 완전히 망가지고 그러진 않았어요. 근데 이제 예전의 버릇이 아직 있는 거야, 지금.
음.
쑥, 쑥. 어때요? 난 지금이 좋아. 지금 그렇게 세게 친 것 같지 않아도 오, 백팔십육 나가잖아.
네.
클럽 패스 일 점 팔이라고 맨 오른쪽 상단에 플러스면 인아웃이에요. 일 점 팔, 적당히 인아웃으로 간 거죠. 음. 클럽 페이스 앵글은 영 점 팔이 열렸어요. 영 점 팔. 음. 그러니까 패스가 인아웃이니까 영 점 팔이 열려도 우측으로 출발했다가 살짝 왼쪽 돌아오는 드로우 볼이 나온 거죠. 자, 요번엔 잘했으니까 더 잘해봅시다. 더 과감하게 오른쪽으로 넓게, 다시 왼쪽으로 넓게 던져지듯이. 조금 아쉬웠는데 이건 좀 약간 때리는 느낌이 있었지만 결과는 그렇게 나쁘진 않았어요.
어. 오.
음, 음. 이번에는 넓게 던지고 오른쪽으로 다시 왼쪽으로 넓게 던질 때 과감하게 몸통을 더 회전을 해봐요. 일로 넓게 던지고 이쪽 넓게 던질 때 몸통을 같이 확, 그렇지, 왼쪽 체중 이동 확실히 하면서 과감하게 더 돌리면서 이쪽으로 던지라고. 넓게 상하체 같이 돌려버려요. 어차피 인아웃이 나오니까. 그렇지. 그렇게 한번 해보자고요.
아, 네.
음. 오, 삼 점 이. 어, 인사이드 아웃은 계속 나오네. 볼 스피드가 더 높아졌어. 근데 이제 백팔십일 미터. 그건 왜냐하면 왼쪽으로 휘어지는 값이 너무 커서 거리에 손해를 좀 본 거예요.
음, 음, 음.
안 그랬으면 백구십 넘게 갔을 텐데. 음. 페이스 앵글은 영 점 팔 분명히 좀 열리긴 했어요. 근데 인아웃이 좀 큰 거예요. 삼 점 이가 나오니까 요거는 이제 어떻게 상쇄시킬 수 있냐면 회전을 더 빨리 하면, 음, 회전을 더 빨리 하면 채가 조금 이 완만해지는 정도가 좀 덜 완만해지겠지.
더 빨리?
그쵸? 네. 그래서 너무 이렇게 들어오는 것을 회전을 빨리 해줘서 이 헤드의 궤도가 너무 느낌을 기억해. 너무 이렇게 처지지 않고 약간 그냥 이렇게 들어오는 느낌으로 그냥 올라갔던 라인대로 그냥 떨어지는 느낌. 근데 그거를 내가 회전을 빨리 하면 된다고. 음. 어, 좋다. 쳐볼게요. 근데 잠깐 여기서 핵심은 우리가 이걸 잊어버리면 안 돼요. 오늘의 핵심 포인트는 팔을 밧줄처럼 다루는 방법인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렇게 쭉 미는 느낌이 아니라 음. 던지고 던지고 이쪽으로.
오, 딱 인사이드 아까보다 삼 점 몇이었는데 이 도로 줄었죠. 그죠?
네, 네.
약간 미세한 드로우로 거의 스트레이트처럼 보이죠. 그죠?
네, 네.
그거 왜 됐냐면 우리의 회전을 좀 빨리 해줌으로써 in, 인아웃 값을 좀 줄인 거지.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서로 이렇게 싱크를 맞춰가야 돼.
음.
만약에 아웃이 마이너스가 나온다. 그러면 그때는 이제 팔로만 뒤에서 던지는 느낌으로 또 해줘야 되고.
음.
던져져서 팔이 그냥 밧줄처럼 펼쳐지는 거지. 펼쳐지는 거죠. 그래 놓고 이만큼 던졌다 싶으면 음. 이쯤에서 왼발로 가, 바로 그냥 디뎌버려. 음. 생각하는 것보다 더 갔다가 디뎌질 거예요. 왜냐면 이제 그게 내 뇌에서 명령을 해서 이제 실행되는 데까지 시차가 생기니까.
네.
음. 자, 헤드를, 헤드를 먼저 보내는 느낌으로. 헤드부터. 헤드부터. 어. 음. 그렇지. 어깨가 홀렁해야 돼. 그래야 던져지는 느낌이 나요. 느슨하게. 그렇지. 오우. 비슷했어요. 좀 더 일찍 풀었으면 더 멀리 가지.
음.
그러니까 아직은 마음속에 자꾸 공이 있어. 여기 맞는 순간에 힘을 쓰려고 그래. 느낌상 정말 여기서부터 허리쯤부터 빨리 그냥 털어버리는 느낌으로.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나는 여기다 냅다 빠르게 털었는데, 휘둘렀는데, 이동을 하니까 끌려오니까 클럽 사이에 이 팔의 텐션이 좀 이렇게 팽팽하게 유지됐다가 정작 맞을 때 풀릴 거라고. 넓게 가서, 그렇지. 오케이. 넓게 뿌렸으면 이쪽도 오른쪽 공간을 충분히 활용해야지. 좋아요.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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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오른쪽으로만 던져놓고 다운스윙 때 타겟을 향해서 털어버릴 건데 회전을, 어, 그렇지. 회전을 더 일찍. 이 골반하고 허리랑 상체 다 같이 분리시킬 필요 없어요.
네.
상하체 같이 돌리면서 확 털어봐요. 오른쪽에서 일찌감치. 오, 좋아요.
아이고.
자, 그러면 여기서 빨리 푸는 게 좀 어려워, 좀 약간 어색하면 이쪽을 더 넓게 두는 느낌만 갖고 한번 해봐요. 이쪽을. 그냥 이렇게, 쟤는 그냥 절로만 가게 둬. 대신에 나는 몸은 회전하되 나는 약간 이 반대, 던져지는 반대로 버텨지면서 분리되는 느낌으로 밧줄처럼 헐렁하게 그냥 이렇게 가, 세게 할 필요 없어요. 지금 살살 한번 해보자고요. 타겟으로 멀리. 오케이. 어. 쑥.